미호야, 미호야.
응? 뭐야? 뭐 먹을래? 오늘?
뭐 먹을까요?
뭐 먹을까요?
뭐가 좋을까? 뭐 먹고 싶어, 미호?
나는 약간 빵 말고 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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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음, 고기とか。
음, 음,
あそこま美味しかったじゃん。あの蕎麦屋さん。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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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定食とかあったけど、あそこま美味しかった感じ。あとなんかあるかな。
何があるかな。
はい、そちらなんだっけ、マニアックスマニカニか。
맞아.
今日はちょっと違うところに行きたいけど。
음, 한번 가보자.
うん。行きまーす。 아, 이거 내 건데?
어, 내 건데 이거.
아, 이거 내 건데. 따뜻한 거 같잖아.
알았어, 알았어.
아, 깜짝 놀랐다. 점심은 스타바입니다.
미호야, 미호야.
응? 뭐야?
뭘까?
뭐야, 이게?
음, 어,
어, 오늘 생일 아닌데? 이게 뭐야?
뭘까?
맞지?嘘、ありがとう。本当に？
음, 어, 開けていいよ。
開けていい？いいの？開けて。
음.
じゃん。이게 뭐야?
실망했어?
이거 다야?
어? 어, 이게 다지.
이게 뭐야?
이거 내 마음을 담아서 내가 사랑해 해가지고 종이를 오려가지고 적었지. 응?
食べよう。これも싶었어。
음,
うん。
많이 먹어?
幸せ。
음,
あ、本当美味しいね、これね。
음.
一気にテンションが上がった。
さっきまで気分悪かったんだけど。うん。
うん。
気分悪かったんだけど、美味しいもの食べた後に良くなったんでしょ？いっぱい食べて。うん。
어, 진짜 맛있어.
음. 오늘은 가람에 왔습니다. 고르곤졸라 피자랑 명란 파스타, 그 다음에 샐러드, 안심 스테이크 이렇게 시켰습니다.
많이 시켰네.
음, 많이 먹어.
나 생일이니까.
음, いっぱい食べな.
<laughs> 고맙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맛있었어?
맛있어. 진짜 맛있었어.
가자. 어, 춥다. 어.
雨降ってるけど、景色がすごい綺麗だね。
음. 어우, 추워. 어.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지 갑자기? 어, 아, 춥다, 춥다. 어, 춥다.
すごいね。
음, 경치가 너무 좋. 근데 이제 비 오는 날 와서. 가자. 가자, 가자.
めっちゃ寒いな、やばい。
아, 춥다, 춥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いっぱいだよ、パパ。
아지 엄마.
자, 오늘 엄마 생일입니다.
이거는
어? 유는 어제 했잖아. 그제 했잖아, 그제.
이거 먹고 싶어.
자, 저번 달에 했으니까 유나도 했고. 자, 엄마 생일은 오월 십일.
생일 축하합니다.
자, 자, 노래 부른다.
생일 축하합니다. 까꿍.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자, 엄마 뽀뽀. 엄마 뽀뽀. 뜨겁다, 뜨겁다. 조심해라.
엄마 뽀뽀해줘.
뽀뽀. 유 뽀뽀. 유나, 엄, 유나 뽀뽀. 엄마 뽀뽀. 그렇지. 생일 축하해요.
아리가또.
음.
사진 찍을까?
음, 사진 찍자.
고맙습니다.
이쁘게 앉아라.
침대에 망가지고 있어, 엄마. 엄마 가볼까?
어, 근데 그거 위험할 것 같은데?
응. 엄마, 빨리 가볼래?
응.
아빠.
어디가?
아빠. 엄마 조금 올까? 엄마 빨리 가.
엄마 커피 먹으러 가자.
커피 먹으러 가자.
그리고 편의점 가고 싶어.
가자. 커피 먹으러 가자.
였다.
이거는 뭐 서울이 착한 착한 쓰한
엄마 나
착한. 아야야야.
뭐 샀어?
먹자. 먹어보자.
何これ? 아, 치킨?
치킨.
음.
냥냥. 냥.
뭐야?
젤리.
これかけていい?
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까꿍. 깜깜했다.
아우, 날씨 좋다. 오늘 저희는 중대 물빛 공원에 나왔습니다.
아유, 아프잖아.
공휴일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차도 많고.
아니. 야, 이나 좀 먹어도 돼? 안 돼, 내 거야.
아, 고맙다.
근데.
사이좋게 먹어라. 싸우지 말고. 알았어. 사이좋게 먹어야 된다.
안 써였어.
응?
아, 괜찮아. 이노?
여기가 이거.
음, 맛있어.
나 시나몬 장난감이 콤비니에 있었어.
음,
나 갖고 싶어.
아니다.
근데 아빠가 날 사래.
응.
내일?
응.
가봐요. 내일 오면.
어머야.
시나모롤 장난감. 엄마, 시나모롤. 시나모롤 제발 사주세요. 시나.
오.
엄마, 나 말해. 엄마, 내가 그거 해줄게.
어, 고마워.
장난감 사주세요. 까꿍.
네. 재밌어?
엄마, 이거 진짜 살아있어.
음, 이거 어버이날, 어버이날 선물이야, 이게.
엄마, 이거 진짜 꽃이래.
음.
엄마, 이거 진짜야, 꽃.
고마워.
음.
이유나라고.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건 엄마.
엄마야?
응.
고마워.
심심해.
심심해.
엄마, 아까 전에 엄마가 너무 높게 왔어.
미안.
유나왕 그래가지고 혼자 나섰어.
아,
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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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하.
아, 부러졌나 봐.
엄마, 엄마, 어. 어, 어, 정말 정말, 어. 나 이거 화질래.
응?
우와, 우와, 우와.
가자.
진짜, 엄마, 이거, 이거야. 이 꽃이 바로 이 꽃이야.
응? 응, 아빠 손.
아, 보고 싶어서 안 보고 싶었어.
그거 싶어.
뽀뽀해라, 뽀뽀해라.
다 먹었. 어? 유나, 어휴, 아유, 나 비로자. 다 먹었거든?
아, こんな感じで.
아야.
네, こんな感じでやれば.
아,
왜, 왜, 왜?
옷가게 사러 갈까? 이거 좋아하는 거 골라봐. 네?
음.
알았지?
그리고 다이소도 가고 싶어.
울지 마.